자, 이거는 요리로, 요리로 해서 돈을 벌었다가 한 칠억 정도는 빚을 변제하고 이억 오천을 그, 그 뭐 회생신청? 회생신청이라 그러나? 어? 요즘? 했다, 했다는 개인회생.
개인회생. 예, 예.
개인회생 신청했다는 얘기인데, 이 친구가 요리를 할 수 있는 이거 횟집을 해서 돈을 벌었으니까, 횟집. 응? 자, 모든 직업은 일주야, 일주. 일주에서 나오는데, 응? 개개상비하잖아. 해묘합하고. 응? 그런데 또 해묘미 삼합이야. 응? 그러면 지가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얘를 벌어야 되잖아. 자록제니까. 미자천의 관계지. 묘자행의 관계고. 예? 미자천 묘자행 하니까 얘는 돈이 어느 정도 벌리면 돈이 날아가는 거잖아. 반대로. 응? 그러니까 지가 지금 요리할 때는 괜찮았는데 뭐 코인, 주식, 또 뭐 선물 이런 걸 해가지고 그 이십이 년도 말, 계묘 말, 그 다음에 임인 초에, 초에 다 털어, 한 십억을 털어먹었다는 얘기지.
어떻게, 그런 거 하는 사람이 어떻게 겁- 겁도 없이 선물을 하려고 덤벼드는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사주 원국이 해묘미잖아, 해묘미. 해묘미. 해묘미가 목이야. 목이면 상관국이잖아. 상관국. 상관이면은 생재하려는 욕구가 아주 강하지. 욕구가 강하다. 응? 근데 해묘미 목국에서 딱 투출한 게 이게 갑목이야. 상관이야. 상관이 자재를 가졌네. 요걸. 딱 맞잖아. 자기 이 사람, 이 사람한테. 바깥에서 내가 투자, 투기해서 자수를 얻겠다. 응?
상관으로 갖겠다.
그러니까 상관은 원래 투, 투기잖아, 투기. 내가 어떤 거지, 저기 A 일 플러스 일 하는 게 아니라 일 플러스 십, 일 플러스 백이 될, 되려는 성향이 상관이니까. 응? 그걸 가지지. 근데 그냥 보면은 해자상비 하는데 겉으로 보기 해자상비인데 묘자형하고 미자천해. 그 내가 자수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이 사람은 투기, 투자, 투기를 하거나 투자를 하면 절대 안 되는 사주지. 근데 이 형이 이제 물어봤는데 계묘에 어, 그 갑자, 갑자시로서는 야자시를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갑진일에 갑자시를 썼어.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런 상황이 안 일어나. 횟집도 안 하고. 그러니까 계묘일이 갑자도 아니고 갑진일이 갑자도 아니고 계묘일의 계시라는 얘기지. 응?
예, 갑진에 갑자면은 뭐 완전히 딴 인생 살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여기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나쁜 관계 안 생기니까 이렇게 망하질 않지. 돈도 안 까먹고.
저렇게 해서 돈을 벌었는데 바로 벌게 되면은 미자천에서 버렸다는 얘기예요?
아니, 돈을 벌어서, 아니, 돈을 버는 건 해묘미 했어.
예.
식신생재를 했으니까 그냥은 벌지. 그걸 갖다 내가 딴 데 투자하거나 투기하면 안 된다, 이게. 왜냐? 내가 계수가 얘하고 똑같은 계수인데 해묘미 목의 중심은 내가 가졌잖아.
예.
어? 중심을 가, 가졌으니까 내가 해묘미에서 돈 버는 데는 중심, 중심이 돼. 그러니까 내가 노동해서 돈을 벌면 돼. 근데 묘가 뭐야? 손이잖아. 손인데 개로 해물을 다루잖아. 응? 그걸로는 돈을 벌어. 근데 왜 저기 저 갑자를 얻으려고 지가 선물하고 주식하고, 어? 코인을 해가지고, 어? 그래서 그럼 여기서 코인이 어느, 어느, 어느 거야? 사주에서. 응? 신미가 코인이야, 신미가. 신미가 코인이야. 얘네 그러니까 코인을 하면 하면 될 것 같거든. 왜 신미가 코인인지 알아? 이게 식상고인데 위에 신금이 있잖아. 어? 신이 근이 없지. 그러니까 진짜 돈이 아니라는 얘기잖아.
예.
코인이 가짜 돈이잖아.
개,
그러니까 지금 갑자 신미 계묘 계해냐, 갑자 신미 계묘 갑자냐, 갑자 신미 갑진 갑자냐, 그거를 구분 못한다고 한국 역학인들이. 근데 우리는, 우리는 딱 벌써 알잖아. 계묘 계획에서 해야 사건 사고 터진다. 어?
그런 얘기지, 이 사주는. 자, 여기 질문 없으면 다음 사주 넘어가고.
야, 정말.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원국에 상관으로 돈 번 사람은 거기에서 그 상관 구글에서 손으로 버는 사람은 그걸로 그쳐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 이 친구는 상관국을 이뤄서 하는 거는 여기서 있을 땐 되는데, 지가 진짜 큰 돈을 벌려고 진짜 투출한 갑목으로 가게 되면 묘자하고 자미치하니까 자기가 그 돈을 가져올 수가 없잖아. 이런 사람 투자 투기를 절대 하지 마라. 여기 가서 그렇게 설명을 해줘야지.
근데 지금 이 해에서 갑이 나갔다고 보면 제, 저 사람은 저걸 갖다가 자기, 자기가 가, 예.
해에서 갑이 나갔으면은 해자 상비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걔가 갑조로 가는 거지. 나한테는, 나한테, 나한테는 아무 상관이 없지. 응?
저 센 쪽, 센 쪽으로 가버리니까 중신으로.
그렇지. 투출한 놈, 왜냐면 해매면 목국에 지금, 지금 원신이 갑인데 갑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
야, 그냥 자기한테 끌고 오느냐 못 끌고 오느냐 차이로
그렇지. 그게, 그게 내가 돈을 버냐 안 버냐 뭐 못 버냐 하는 차이지. 그 나는, 나는 돈을 못 번다고. 내가 내 팔자 알잖아. 그러니까 난 돈 벌 생각 열심히 책 쓰고 강의만 하는 거야. 이거, 이건 뭐였지?
검찰총장이.
아, 검찰총장. 그 다음 이 사람은, 아, 직장인들 창업한 거.
네.
아, 그 다음에 농사 하나만 아직 안 썼네. 농사는 좀 더 하면 되겠네.
네.
자, 이게 지금 연월명인데, 연월명리. 연월. 연월이 세상이고 대환경이란 얘기다. 대환경. 사회환경이잖아. 사회환경이 지배를 안 받을 수가 없지, 인간이. 어? 그러면은 이게 지금 연주무호가 일단은 국가야. 무조건 국가가, 국가로 정해져 있어. 고정이야, 고정. 이거는 어떤 사주든지 간에. 그러면은 오중에서 기를 딱 내보냈어. 자, 응? 그러면 무와 기의 관계는 얘가 겁재잖아. 기가 겁재니까 국가를 대신해서 일합니다. 일한다 하는 표시를 딱 주는 거야. 어? 그런데 뭐야? 사가 앉았는데 사가 인성이면서 녹이잖아. 그럼 이 친구는 기사는 국가의 재산을 지킨다. 이런 소리지. 그럼 이게 직책이 있다는 소리잖아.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이 기가 나온 출처가 양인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양인이야. 양인인데 국가 재산을 지키면 경찰, 검찰이지. 어? 딱 나오잖아. 자동으로 그거는. 양인이면서 국가 재산을 지켜. 군인 아니면 경찰, 경찰, 검찰이야. 응?
그래서 사후상비해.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무에서 기를 내놓고 또 시간에 정을 내놨어. 이 인성이야. 응? 인성인데 기사와 정묘가 묘진사해. 어? 그러면서 이게 묘사를 살인상생, 정화를 통해서 살인상생하니까 이 사람은 검찰 쪽에 직책이 있고 직책이 높다는 얘기지. 그래서 검찰총장 하는 거야. 간단하지 뭐. 그러면 범인, 범인은 누구냐? 요놈이야, 얼모. 얼묘. 칠살이면서 밑에 급제를 깔았잖아. 범죄자, 범법자 잡아들일 놈이지. 이걸 물어보더라고. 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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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검이가. 선생님, 범인, 나쁜 놈이 얼묘가 맞죠? 어, 맞지. 음. 나쁜 놈 잡아들인다. 이거 간단하잖아.
야, 잘 보네요.
음.
<laughs> 머리가, 머리가 확실히 잘 보네.
자, 그, 그러면은 얘는 왜 직장인이 될까? 이 차이가 얘는 일지가 묘고 얘는 일지가 사야. 요 차이, 요 차이인데 얘는 검찰총장, 얘는 직장인 하다가 무직으로 지냈다가 창업을 하, 하게 돼. 이유를 이제 우리가 알아야지. <clears throat> 응? 무오, 을묘, 기묘, 정묘. 자, 얘도 똑같이, 자, 하나만 더 쓰고, 무오, 을묘, 기묘, 정묘. 오중에도 똑같이 검찰총장처럼 기를 내보냈어. 근데 얘는 묘파해. 어? 묘에서 묘파잖아. 국가를 대신해서 일하지 않는다는 소리야. 응? 그러면 을묘가 을묘를 복제했어. 어? 을묘가 묘를 복제했잖아.
음.
그러면 기토는 뭐야? 을묘의 재니가 재산이 되잖아. 그럼 을묘가 직장이 되는 거지. 응?
근데 이 친구는 사실은 지지에 요 칠살이 너무 왕해. 다 칠살이잖아. 얘 하나가 얘를 생해준다는 게 사실은 어려워. 응? 그게 단체 생활은 안 맞는 거야. 직장 생활 못해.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게 되지. 그럼 운에서 창업을 하는 운이 와. 대운을 보면. 그래서 자영업을 하는 거야. 창업이 대단한 게 아니라 내가 가게를 열고 전방을 오픈했다. 그 소리지.
조그맣게 하나 이제 자기 멋대로 할 수 있는 걸 찾았다 이거.
음, 음. 이해, 이해돼? 이 차이점 이해가 돼? 요 한자 딱 바뀌었는데.
예.
어?
그래서 이쪽 저쪽 거는 해결할 방법이 없군요.
어마어마한 차이야. 쟤는, 쟤는 해결 못 하잖아. 얘는 자동으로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농부. 농, 농부 사 불러봐봐, 사주.
이모, 개, 예, 이모 계묘,
이모. 이모 계묘지? 예. 그 다음에 기묘?
기묘 정묘.
기묘 정묘. 이 사람의 농사를 지을까요? 자, 이 친구도 똑같이 오에서 기를 내보냈어. 어? 오묘파에. 응? <coughs> 자, 문제는 이제 오중에 성이 딱 나갔어. 이 사람이 기토가 인성을 옆에 두고 있잖아. 묘묘상비하니까 기묘와 정묘가 좋은 관계야. 응? 기묘 정묘가. 왜냐면 정생기 해주니까 살인상생이잖아. 어?
네.
<coughs> 근데 살인상생만 한다고 해서 일이 해결되질 않습니다. 좋아지지도 않고요. 응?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하고, 예.
정임합해서 기토재를 가지는 거지. 아, 저, 저, 아니, 임, 임수재를 가지는 거지. 어? 자, 그러면 정인이 나를 돕는 거니까 정화로 정임합을 하면은, 어? 내가 오록재를 가지잖아. 오록재를 가질 수 있는 건 좋잖아. 그런데 문제는 오묘파에서 오록재를 가지기 힘들어. 거기다가 정임합 하면은 하는 과정 중에 반드시 정계충을 해. 그래서 정임합을 정계충에서 못한다는 얘기지. 그럼 이 사람은 단순히 기묘. 기묘는 묘곡기, 목곡토. 목곡토는 뭡니까? 체력노동인데 도시에 살면은 일용직이고 시골에 살면 농사예요. 자, 묘수로 땅을 팝니다. 기토를. 그래서 농사를 지어요. 딱 농부라고 나옵니다. 사주에. 이렇게 명리는 정확하고 딱딱 알맞고 과학적입니다. 질문.
아니, 뭐, 그거는 지금 딱
질문할 거 없지, 이거는.
합하는데 파하고, 아래는 파하고, 위에.
음. 음.